으로 길게 짜자자자자 준비 스타트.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good, good, 오케이, good.
좀 커지고 있기 때문에
네, 어, 헤이스의 멋진 패스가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수비가 먼저 대응을 했던 수원.
또 이런 장면을 보면 이기제 선수가 공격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수비도 참 견실한 선수입니다.
네. 팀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. 딱 다섯 개밖에 안 나왔는데 이제 오늘 경기 수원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. 이기제가 왼발로 띄워줍니다. 헤더! 벗어납니다.
지난 제주전의 선발 라인업 형태하고 흡사하고요.
어, 또 빠져나왔습니다. 크로스 반대편 흘러나왔는데요. 이기제가 있어요. 이기제, 이기제 맞고 나갔습니다.
계속 계속 계속.
와, 이기제가 텅텅 빈 공간에서 공을 잡으니까 또 한 번 기대감이 올라갔던 수원이었습니다.
아, 양팀 저거는 이기제 선수 들어온 타임 조금만 빨랐으면 정말 특허 슛이 나올 뻔했습니다.
네, 이기제의 코너킥이 올라갑니다. 헤더! 떴습니다. 자, 조금은 먼 거리인데요. 하지만 키커가 이기제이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는 윤보상 골키퍼.
지난 대구전에서 이보다는 좀 가까운 거리였지만 골대를 강타하는 정말 절정의 왼발 감각을 보여줬던 이기제 선수거든요.
김민우와 동시에 서 있는데요.
또 최근에 수원 보면은 굉장히 변칙적인 세트피스 전술 잘 준비해옵니다.
네, 이기제가 직접 갑니다. 펀칭! 윤보상이 튕겨냅니다.
야, 지금은 슈팅이 각도 있고 힘도 있다 보니까 윤보상 선수가 위치를 정하고도 펀칭으로밖에 대응을 할 수 없었습니다.
네, 이기제의 왼발은 정말 올 시즌에 물이 올랐습니다.
야, 이런 선수를 대표팀에 안 뽑을 수 있을까요?
<laughs>
예. 점점 더 이제 이기제 선수에 대한 확신이 커지는 최근의 활약상입니다.
그러니까요. 뭐 알렉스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는 광주인데요. 그리고 킥이 올라갔어요. 윤보상이 막아냅니다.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프리킥 위치입니다.
올 시즌 이쪽 부근에서의 존에서는 이기제 선수는 골을 넣거나 골대를 맞추거나 할 정도로 지금 왼발의 감각이 살아있거든요.
네. 자, 이기제의 왼발의 프리킥 능력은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. 자, 이 장면의 결과는 또 어떻게 될까요? 김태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왼발과 오른발 선택은 이기제 왼발!
이기제입니다. 이기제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입니다.
A 대표팀에 가야 되는 왼발의 감각입니다.
수원의 이기 제라드, 이기제의 프리킥입니다.
아, 스포츠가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는데 이 각본은 정말 이기제를 위한 각본 아닌가요?
네. 와, 이기제 선수가 이 양팀의 치열한 혈투 끝에 오늘 경기의 주인공 사 대 삼 승점 석점을 벌어다 줍니다.